오직 해담채에서만 만날 수 있는 건강한 바다잎 한쌍. 해담채는 남도의 맛과 자연의 신선함을 그대로 머금은 건강한 냉장 해초만을 사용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유행과 시대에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주는 해담채의 건강한 바다잎 한쌍. 해초 바다요리 전문점 해담채는 해초를 비롯한 다양한 바닷속 식재료로 건강한 식문화를 만들어갑니다. 맛의 본고장인 남도의 참살이 식탁을 해담채에서 만나보세요. 남쪽 바다의 식재료로 풍성한 식탁을 만드는 해초 바다요리 전문점 해담채.
해담채는 남도의 바다를 담은 아름다운 식탁입니다.